나 진짜 잘 참았다 나. 와, 와, 진짜 잘 참았어.
나 진짜 잘 참았어. 네. 네, 벌써 기다리고 기다렸던 투어의 첫 도시 인천 공연이 끝났다는 게 정말 믿지, 믿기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진짜 다양한 공연을 해봤는데 이렇게 달리고 너무나도 힘든 공연은 살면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너무 재밌고 뭔가 르세라핌다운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고 저희가 이제 투어를 돌잖아요. 그래서 다치지 않게 무사히 투어를 다녀오겠습니다. 기다려 있어도 되고 같이 따라와도 돼요. <laughs> 따라와 주세요. 따라와 주세요. 네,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 생각해서 저는 조금 좀 더 옛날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다시 한국에 와서 그 처음 보는 사람들과 함께 회사에 왔던 게 이천이십일 년이 나더라고요. 그, 그날이 아직도 사실 기억이 엄청 선명한데 그때는 저는 오로지 성공을 위해 욕심만 가지고 한국에 왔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아직 멤버도 정해 있지 않았었고 당연히 르세라핌이라는 팀 이름도 없었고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한국에 가본다 라는 마음으로 네, 저는 여기서 마지막 아이돌을 할 거야 라는 욕심으로 왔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라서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죠? 네, 사 년이라는 <laughs> 시간이 흘러가고 이렇게 르세라핌이라는 팀이 만들어놨고 지금 피어나라는 팬분들이 존재하는 게 정말 정말 행운 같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완전 진짜 처음으로 아이돌을 시작했던 게 이천십일 년이라서 올해부터는 인생의 반 이상 아이돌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진짜 시작, 아니, 자랑이 아니고 시작, 사실이에요. <laughs> 근데 시작할 때는 이렇게 나의 인생이 다 아이돌로 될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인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까지 뭔가 뒤돌아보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정말 다양한 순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면 제가 한국에 간다고 했을 때 그러면 나는 인생 처음으로 여권을 만들어서 한국에 갈게 라고 어떤 팬분이 해줬을 때 순간, 그 순간. 그리고 한국 처음 왔을 때 저는 한국어가 잘 안 돼서 팬사인회에서 어떤 팬분들이 일본어로 편지를 써서 읽어줬던 순간. 그리고 십 년 전부터 응원을 하고 있었지만 사쿠라가 지금까지 아이돌을 하고 있어줘서 드디어 직접 볼 수 있었다라고 해줬던 순간. 감사합니다.
네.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전, 저한테는 큰 성공보다 이런 작지만 정말 소중한 순간들이 저한테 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것도 아니었던 저를 빛나게 해줬던 건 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 흔한 말이지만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제 마지막 아이돌이 르세라핌이라서 정말 저는 운이 좋았다고, 저 너무 좋은 팀을 만났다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일본어로 진짜 조금만 할게요. 죄송해요. 전혀 죄송할 필요 없어요. はい。今日はわざわざ韓国まで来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죄송。 あ、あ、あ、あ、あ。私は太陽のように自ら輝く力を持っていないからこそ、皆さんの応援を受けて夜空に輝く月で居続けたいと思ってるし、孤独に感じるような夜を優しく照らす月のように、皆さんにとっての明日が少しでも希望を持てるような存在でいたいです。これからもずっとそばでいてください。이상입니다。
와.